전문가 DBS 박호준입니다.
3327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라노스 전문가님, 현대바이오 6,700원입니다. 지난해 8월에 매수 종목인데 계속 추매해서 30%입니다. 어찌해야 할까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현대바이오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네, 어쨌든 뭐 사업 이름, 이 기업 이름에서도 이제 바이오가 붙고 있는데, 해당 종목이 이제 사실 IT 산업과 더불어 가지고 이제 바이오 산업을 같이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제가 어제 강의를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바이오 산업은 전통적으로 시장과 연동될 수밖에 없고 시장이 강세장이 나와야 제약바이오가 또 크게 갈 수 있는 또 이렇게 성격을 갖게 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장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개별적으로 지금 미국 암학회를 참여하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강하지만 상대적으로 현대바이오나 이렇게 좀 개별적인 재료들이 부족한 종목들은 시장에서 좀 소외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화면상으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보시면 우리 시청자분께서 지금 저는 추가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자, 왜냐면 일단 작년 9월 달 당시에 주가가 급등하고 나서 시장이 좋지 못한 것도 있었지만 어쨌든 급등에 대한 차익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기술적으로 이중바닥 만들고 나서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온 건데, 자, 21선 구간까지 주봉상 21선 구간까지 반등 나왔을 때는 당연히 매도 내지는 비중 축소를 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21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오히려 21선 구간대에서 저항맞고 그대로 하락하는 추이기 때문에, 자, 여기 지금 앞전 추세 구간 5,400원 구간이 깨지게 되면 이 종목은 좀 위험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손절가 5,400원 제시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5,400원이 깨지지 않고 해당 구간에서 좀 반등 나온다라면 아마 좀 시간은 걸릴 겁니다. 시간은 걸릴 건데 다시 한번 6,000원 구간까지는 주가 회복이 나올 수 있으니까 6,000원까지 단기 반등 시에 종목을 좀 교체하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현대바이오 손절가는 5,400원, 목표가는 시간은 다소 걸릴 수 있지만 6,000원까지 보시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상담 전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
네, 바이엘 바이오,
네, 에이비엘바이오요.
에이비 바이오.
네, 에이비엘바이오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27,000원에 100%인데.
네. 네, 27,000원에 100% 일단 지금 수익을 보고 있으시나요, 시청자님?
네. 아니, 올라가는 거 잡았어요.
네, 올라갈 때 지금 매수하셨는데 오늘 좀 많이 떨어져서 어디까지 봐야 되나 싶어서 전화 주신 것 같은데요.
응. 네, 예. 팔아야 되나.
네, 알겠습니다. 바로 전문가님께 도움 부탁드려볼게요.
네.
네, 전문가님 에이비엘바이오 27,000원에 100% 이 종목 어디서 팔아야 할까요?
좀 조용해라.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네.
네. 일단은 오늘 요게 조금 크게 이제 밀려서 좀 걱정되시는 거죠?
네.
근데 이거 혹시 최근에 이 종목에 대한 뉴스를 좀 보셨나요?
아니, 27,000원 살아야 돼. 금방 올라가서 잡았나 봐요.
아, 그냥 사고 나서 요 종목에 대한 뉴스는 아직 확인은 안 하셨나요?
네.
자, 일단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상장한 이래로 지금 벌써 주가가 벌써 한 2배 정도 상승을 한 추세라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네.
많이 올랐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해당 종목이 상장 전에 투자를 했었던 기업들이 있을 텐데 요즘에 이제 뉴스를 확인을 해보면 DSC 인베스트먼트하고 한국투자 쪽에서 이 종목에 대한 지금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이제 블록딜을 할 거라고 이제 블록딜 대상을 찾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다 팔겠죠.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블록딜을 하게 될 경우에는 시간 외에서 뭐 300만 주 이상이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는 좀 차익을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봐요.
뭐 어떻게. 네.
이게 이제 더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어쨌든 간에 블록딜 터질 거에 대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좀 이제 악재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해당 종목이 뭐 26,200원 구간만 깨지지 않는다라면 다행인데 26,200원 구간이 만약에 깨지면은 당연히 전량 매도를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전량 매도를 하고 가시는 게 좋고 지금 오늘장에 이제 밀린 거에 대한 반등은 한번 나올 겁니다. 반등 나올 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크게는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은 안 들기 때문에 이번 주 내에서 좀 차익을 잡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조금 나오면 다 매도하긴 낫겠네요.
그렇죠. 이제 어쨌든 다음 주에 미국 암학회가 개최되기 때문에 보통 제약바이오가 이런 학회가 개최되면은 그때부터는 주가가 빠집니다. 그래서 차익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에 좀 매도를 잡고 가는 전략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내일은 안 올라갑니까, 조금?
그러니까 오늘 빠진 부분에 대해서 좀 반등은 나올 거예요. 반등 나올 때 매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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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에이비엘바이오 도와드렸고요. 다음 상담 문자로 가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5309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SPG 8,830원에 30%입니다. 작년에 매수했는데 조금 먹고 팔기엔 기다린 시간이 아까워서 기다렸는데 힘드네요. 이제 상담 부탁드려요. 보내주셨습니다. 네, 오랜 기간 보유하셔서 힘드실 것 같아요. 전문가님. 어떻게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일단 수익으로 나올 순 있다라고 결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SPG가 참 요게 좀 색깔이 다양한 종목입니다. 주가 추이를 보면은 이 작년에 이제 상반기 때 당시에 주가가 올라갔었던 거는 남북 경협주 중에서 이제 철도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연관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북미 회담 이후에 주가가 쭉 떨어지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철도주들하고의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지금 이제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철도주들하고의 주가하고는 좀 다르고 오히려 이제 해당 종목이 산업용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로봇 관련된 뭐 로보스타나 로보로보 같은 이런 종목들, 소위 말해 이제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의 좀 중간 쪽으로 엮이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상승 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전 지지 구간 7,750원 구간 손절가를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해당 구간 손절가 잡고 가시라라고 말씀드리고, 다만 지금 이 로봇 관련된 종목들하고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는 상승 탄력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주가가 조금 탄력을 붙으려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갖고 가시면서 앞전에 61선 구간 9,300원 구간까지는 상승 노려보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피지 손절가는 7,750원, 목표가는 9,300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2917님의 문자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시는 전문가님과 앵커님께 감사하며 종목 상담 올립니다. 올릭스 68,750원에 10%입니다. 오늘 많이 올랐다가 빠져서 걱정입니다. 꼭 부탁합니다. 보내주셨습니다. 4740님도 같은 종목 보내주셨으니까 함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문가님, 오늘 올릭스가 6% 넘게 빠지면서 마감이 됐잖아요. 왜 이렇게 크게 빠졌을까요?
네, 오늘 사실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매물이 나왔는데 아마 오늘 이제 좀 갑자기 떨어져서 좀 충격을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사실 제약바이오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시장이 경제 상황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당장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일단 아니다라는 거. 두 번째는 지금 2월 달부터 시작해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크게 상승한 것처럼 안 보이겠지만 뭐 앞서 종목 상담을 했던 ABL바이오나 뭐 유틸렉스, 셀리드 같은 종목들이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차익 매물이 나왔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RNA 관련된 종목이라서 앞으로 좀 시장 트렌드가 있는 종목이라 저는 아직은 뭐 주가 추이가 끝났다라고 생각은 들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저항대 구간에서 한번 매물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68,000원, 60,800원 구간까지는 조금 밀릴 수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60,800원 구간 손절가를 좀 잡고 계시고 앞전 지금 저항대 구간에서 매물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뭐 주봉이나 일봉이 완전한 추세 이탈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반등 나온다라면은 요 종목을 앞전에 저는 좀 만약에 이제 길게 본다라면 이 8만 원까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7만 원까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단기 목표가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좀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릭스의 손절가는 60,800원, 단기 목표가는 7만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1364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비덴트 10,500원에 50% 꼭 좀 부탁합니다. 보내주셨습니다. 네, 지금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전문가님, 비덴트 어떤 진단이 필요할까요?
네, 비덴트라는 기업이 사실 조금 저는 이 종목은 종목 교체를 해야 좋지 않을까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왜 그러냐면 해당 종목이 과거에 이제 LED TV를 만들던 회사입니다. 근데 지금 LED 시대가 아니라 OLED에서 막 QLED까지로 넘어가고 있죠. 그리고 해당 종목이 또 문제점은 바로 2017년 때 당시 주가 추이를 잠깐 화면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시에 이제 우리 뭐 비트코인, 뭐 소위 말해서 시세가 2,700만 원 가네 뭐 이러면서 당시에 비트코인이랑 이런 뭐 코인 시장에 대해서 엄청나게 핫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코인 거래소 쪽에 투자를 했었던 기업들, 비덴트, 옴니텔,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이런 기업들이 코인 관련주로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당시에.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시세를 뿜어냈지만 알다시피 최근에 코인 시장이 많이 죽어 있습니다. 거래가 지금 많이 숨죽여 있다고 봐야 됩니다. 2017년 당시만 보더라도 주변의 식당에 가보면 중고등 학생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까지도 전부 다 뭐 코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아시다시피 코인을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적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 시장 관련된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투자 매력도에 대해서 지금 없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시장 소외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좀 기술적 반등 정도로 대응하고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자, 일단은 앞전에 해당 구간이 앞전 요 하단 구간을 이 저항을 받았던 구간인데 여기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손절가 5,600원 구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600원 깨지면은 종목 당연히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종목이 지금 아직까지는 반등의 흐름이 보이진 않기 때문에 반등 나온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래도 조금 9,000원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요게 좀 제가 봤을 때는 뭐 한두 달 공사가 더 필요할 것 같기 때문에 9,000원 정도까지 반등 나올 시에 종목을 교체하고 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덴트는 손절가 5,600원 말씀하셨고요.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 목표가는 반등이 나온다면 9,000원까지 보시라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1722님의 문자입니다. 우라노스님, 앱클론 6만 원 50% 보유 중입니다. 2017년 10월에 매수했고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왔었는데 매도를 못했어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진단 부탁드립니다. 보내주셨습니다. 네, 한 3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는데 또 최근 몇 거래일 동안 또 하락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문가님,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까요?
네, 요 앱클론을 사실 진즉에 우리 보내주셨으면은 좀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화면상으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도 제가 3월 첫째 주에 강의를 드렸던 바로 이중항체 CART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특히나 이제 CART 쪽에서 부작용 해소에 대해서 하면서 당시에 이제 좀 다른 뭐 제약 회사들보다 좀 가치 평가를 높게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제 주가가 쭉 올라가고 있는 추이인데 지금 일단은 일봉상 봤을 때 데드 크로스가 뜨고 있다라는 거. 자, 일단은 뭐 추세가 1차적으로 꺾이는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당분간은 추가 조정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무래도 앞전에 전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45,000원까지. 그리고 요게 지금 월봉을 보더라도 지금 월봉상 5월선 구간하고 지금 캔들하고의 이격이 지금 벌어진 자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간을 메꾸려고 하는 성질이 강할 수밖에 없어서 자, 아까 제가 45,000원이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지금 월봉상 5월선이 45,000원 자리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눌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손절가 그래서 45,000원을 제시를 해드립니다. 다만 저는 이 이중항체 CART는 사실 이번에 핫했지만 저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눌림이 나왔다가 45,000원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아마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좀 낮추셔서 수익 전환을 해서 빠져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앱클론은 45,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고 이 구간만 지지가 된다면 시간은 걸릴 수 있어도 다시 더 올라갈 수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7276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십니다. 두산중공업 8,350원에 10%입니다. 꼭 좀 봐주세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두산중공업 어떻게 전망 보고 있으신가요?
네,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두산건설의 악재가 있으면서 사실 주가가 좀 많이 최근에 떨어졌던 걸로 봅니다. 자, 화면상으로 보면은 일단은 지난 2월 달 당시에 하락폭이 꽤 컸죠. 두산건설 문제에다가 이제 유중에다가 요게 좀 동시다발적으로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일단은 앞전에 이 갭하락은 메꾸지는 못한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보시더라도 일단은 저는 우리 투자자분이 이걸 어떤 포인트로 매수를 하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일단 주봉상 보면은 해당 종목이 2년 동안 지금 하락 추세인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 추세 자체가 아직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를 하신 게 조금 아쉽지 않나라고 보고 일단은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9,350원 구간까지 좀 반등 나올 가능성이 여기 구간까지는 반등 나올 수 있으나 그 위를 좀 바라보기 어렵기 때문에 반등 때 이용해가지고 좀 종목을 교체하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앞전에 이제 지지를 받았던 구간입니다. 7,750원 구간 손절가 대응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중공업은 반등 나오면 9,350원까지 보시고 손절가는 7,750원 제시하셨습니다. 마지막 문자 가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네, 2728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퓨쳐스트림네트웍스 2,140원에 50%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단 꼭 부탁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지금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상태인데 전문가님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
네, 일단은 지금 해당 종목은 좀 반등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평단가가 높으시기 때문에 요거를 좀 가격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화면상으로 보시면은 지금 2월 달 당시에 주가가 한 차례 급등했다가 해당 구간에서 이제 계속 하방 추이로 내려오면서 지금 61선까지 꺾였다가 정확하게 61선 구간을 찍고 나서 이제 반등 나오는 흐름입니다. 정확하게 여기에서 이제 추세를 돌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61선 구간만 깨지지 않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손절가 1,480원 손절가 제시를 해드리고, 자, 여기 구간만 깨지지 않는다라면 해당 구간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1,700원까지 좀 노려보시고 조금 이 주가 탄력도가 높게 된다라면 그래도 1,800원까지 다시 한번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